내가 참가. 내가 참가. 투입 준비.
앞으로.
좋아.
좋아, 좋아. 앞으로. 헤이, 앞으로. 앞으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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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킥 좋아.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앞에서부터, 앞에서부터. 좋아.
자, 토트넘 대 레알 전반입니다. 자, 오늘 배울 라인업 한 번씩 해보시고 제가 분석해드린 거 참고하시면서 하셔야 됩니다. 그냥 들으시면 발전이 없습니다. 아, 이번에 디발라 선수 네, 오랜만에 복귀하셨는데
토트넘 화이팅!
굉장히 좋은 슈팅 보여주셨습니다.
요리스 화이팅!
자, 오늘은 반다이크 선수도 오랜만에 오셨고 우리 루카쿠님이 또 센터 쪽에 봐주고 있네요. 자, 토트넘 팀 왼쪽에 리베리, 가운데 루카쿠, 케이타. 자, 괜찮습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는 아니고 한 5분 정도 지났는데 지금 레알팀에서 선제골이 나왔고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실수할 수 있습니다. 계속 격려하면서 팀의 분위기를 잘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괜찮습니다. 자, 마츠라이 더 벌리셔야 돼요.
나이스 카카.
네, 레알팀 볼 하겠습니다. 자, 서로 콜하면서 소통하면서 재밌게 즐겁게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하시면 됩니다. 괜찮아요. 네, 아웃 됐고요. 자, 레알 볼입니다. 자, 실수하더라도 계속 조율해 보시고요. 좋습니다. 자, 넘어진 상황 있으면 항상 일으켜 주시고 인사해 주시는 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라드. 자, 우리 레알팀은 원래 바라님께서 오셨고 2주 만에 왼쪽에 메시님, 투레님 오른쪽에, 그리고 가운데는 주세폰 제라드, 디발라, 다음에 김덕배님. 네, 코너킥입니다.
그리고 네, 부안모 네이마르가 왼쪽에 가지고 있고요. 레알팀이 지금 굉장히 지금 선수 보강이 많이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처음 오신 어방동 조리진님도 자신있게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네, 실수하셔도 괜찮으니까요. 인스타님, 이거 깔고 가지고 볼이 짱구가 돼가지고, 예. 감사합니다. 오! 야! 네, 어방동 조리진님 하프발리 슈팅 좋았습니다. 네, 수아레즈 선수 골키퍼 가지고 있고요. 오, 라인업 킥이네요. 자, 그래서 손흥민님. 자, 토트넘 팀은 공격의 조유진님, 오른쪽에 카카님, 그리고 자, 여기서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손흥민님 가지고 있고요. 가운데 반다이크랑 이청용 선수 가지고 있습니다. 안수파티 선수도 미드필더 공격권 가지고 있고요. 네, 오프사이드입니다. 네.
카카 화이팅!
네, 토트넘 팀 볼입니다. 코치 6분 되면 얘기해주세요.
네. 6분이요?
네.
코치님 몇 분이요?
6분이요.
16분?
6.
6분 6분.
지금 8분 지났어요.
8분 지났답니다.
자,
좋아.
예, 조유진 연결했습니다. 오!
아까비, 아까비.
와, 나이스.
아, nice, nice.
네, 선수분들은 절대로 화내지 말고 무조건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차차는 화내고 짜증 부리는 거 없습니다. 무조건적인 격려와 무조건적인 소통입니다.
토틀 화이팅!
자, 코너킥입니다. 인장님 준비하시면 돼요.
아, 예.
카카. 다시 이청용. 네, 그리고 자, 끝까지 해야죠. 이청용.
나이스.
오, 네, 교체하겠습니다. 마스터님이 한 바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상황 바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마스터님. 자, 제라드. 다시 바란에서 제라드.
됩니다. 다시 바람. 자, 야, 수아레즈 잘 나와줬습니다. 코치 추가 시간 없이 13분 되면 얘기해주세요.
네.
12분 되면 얘기해주세요.
네.
네, 계속하세요, 계속하세요. 네, 오프사이드입니다. 네, 플레이가 끝날 때까지는 일단은 진행시켰다가 오프사이드로 불겠습니다. 네, 그래도 오프사이드였지만 플레이 괜찮았습니다.
성민아 미리 출발했어야 돼. 출발 미리.
잡아.
아, 14분 마지막 볼 해야 될 것 같아. 14분. 14분이요, 방금. 14분.
네, 경기 시작하시면 돼요. 자, 마스체라노. 네, 골키퍼 잡아냈고요. 자, 자, 디발라. 치고 들어갔는데요. 자, 우와! 포그바 선수의 발에 살짝 못 닿았습니다. 방금 너무 좋은 돌파 후 크로스였습니다.
자, 바람. 골키퍼. 오, 케이타. 자, 반대 안수파티 크로스 좋거든요. 자, 이거 리베리한테, 안 갔네요. 자, 감겨가지고 리베리 선수한테까지 가는 줄 알았어요. 자, 요리스. 자, 요즘 킥 능력이 한껏 물 오르고 있는 요리스. 자, 케이타. 오, 자, 포그바. 잡나요? 잡았어요. 오, 바디 페인트까지. 자, 크로스! 해리케인! 디발라! 자, 김동배까지 갔는데. 자, 리베리 잡았고요. 1대1입니다. 1대1 했는데요, 이거. 네. 오! 오! 나왔어요. 자, 파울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오! 자, 오! 피지컬 너무 좋은데요. 토트넘 팀 스로잉. 자, 카카 선수가 엄청난 피지컬로 공을 지켜내는 모습 보여줍니다. 자, 루카쿠. 자, 계속 받아주고 움직여야 돼요. 지금 굉장히 위험한 지역입니다. 자, 네이마르. 자, 잠시만요. 자, 여기 정확히 못 봤는데 괜찮으신가요? 토트넘 준비되시죠? 오, 디발라! 우와!
우와.
우와!
<laughs> 뭐야?
와!
<laughs>
저 거의 20초 안에 작전 회의를 한 다음에 와, 완벽하게 자, 골까지.
뭐야 이거? <laughs>
와, 바란 선수가 방금 거의 브레인이 돼가지고 작전 회의를 완벽하게 해주셨습니다. 자, 방금 작품이 하나 나왔어요. 자, 네. 오, 안수파티! 오, 조현진까지! 자, 토트넘 스로잉입니다.
자, 바란. 자, 연결이 김덕배까지 됐고요. 자, 살려냈습니다. 네. 자, 아웃 됐습니다. 토트넘 스로잉입니다. 자, 이거 크로스! 오, 케이타! 오, 살렸어요! 와, 막았습니다. 와, 투레! 한 골 막았어요. 거의 넣은 거와 다름없습니다. 자, 리베리 코너킥 준비하고요. 자, 토트넘. 자, 찍어 올린 거. 자, 다시 앞쪽으로. 자, 아웃됐습니다. 자, 네, 아웃되면 바로 쪼아주세요. 빠른데요. 자, 킥! 자, 포그바 기회예요. 1대1! 킥! 아, 아웃됐어요. 아, 감사합니다. 자, 해리케인. 아, 카카 선수 좋습니다. 자, 네이마르. 어우, 쿠티뉴 선수. 자, 카카 반대전환. 마스체라노 센스 있게 흘려줬어요. 자, 오, 좋아요, 마스체라노. 자, 앞에까지 연결됐어요. 자, 케이타. 오, 인자기 잡았고요. 자, 디발라. 오, 빨라요, 디발라. 오! 오! 자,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들어갔어요. 와. 아, 어떻게 넣었죠? 자, 들어왔습니다. 아, 토트넘 수비 너무 잘 막았는데 어떻게 해리케인이 어떻게 넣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잘 집어넣었어요. 자, 레알팀이 2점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괜찮아요. 토트넘 선수들 괜찮습니다. 자, 바로 하시면 돼요. 지금 계속 토트넘이 또 몰아치고 있기 때문에 한 점 한 점 따라가면은 괜찮습니다. 자, 토트넘 플레이를 계속 끝까지 하시면 돼요. 자, 레알팀이 압박이 지금 무서워요.
네, 레알팀 또 다시 바뀝니다. 자, 지금 전방 압박 굉장히 좋기 때문에 오! 헤딩슛까지. 자, 토트넘 팀은 뒤에서 빠르게 앞으로 볼을 연결시켜야 돼요. 뒤에서 돌리기보다 빠르게 앞으로 볼을 연결시켜주면은 또 골을 넣을 수 있는 기회가 계속 생깁니다. 좋아요, 조혜진. 바란. 자, 오! 네, 골킥이죠. 자, 조혜진. 자, 케이타. 제라드. 자, 네, 살짝 길었습니다. 자, 토트넘 팀도 조금 더 위에서 눌려줄 필요가 있어요. 자, 지금, 자, 제라드. 네, 파울하겠습니다. 제라드 선수 괜찮으신가요? 자, 레알팀 프리킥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레알팀 계속 올리고 있거든요. 오, 나이스 헤딩입니다. 손흥민. 자, 토트넘 스로잉. 네. 자, 골킥입니다. 요리스. 오! 리베리! 오, 기회인데요? 자, 이청용! 오! 슈팅! 들어갔어요! 와, 리베리 들어갔습니다. 방금 너무 좋은 기회였어요. 자, 결국 마무리를 해주는 리베리입니다. 자, 이제 후반전 얼마 안 남았거든요. 2대1이고요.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토트넘 기세가 좋습니다.
자, 김근태. 자, 이렇게 되면 경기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다시 리베리. 자, 리베리 달려요. 오! 오! 자, 케이타. 디발라. 네. 자. 오! 쿠티뉴 막아냈습니다. 자, 이청용. 반다이크 연결됐고요. 자, 지금 토트넘 기회거든요. 자, 이거 기회거든요. 자, 케이타. 자, 졸레지. 와. 자, 지난번에 배운 게 나왔는데요. 자, 골킥입니다.
코칭 끝.
자, 이제 마지막 골하고 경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뉴팀은 바로 경기 시작하는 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카카. 자, 이제 마지막 공격 기회로 보이는데요. 자, 카카. 자, 네이마르. 자, 오, 살렸어요. 오, 와! 자, 공이 아직 안 나왔어요. 자, 공 나가면은 바로 경기 종료입니다. 메뉴팀은 바로 준비해주세요. 네, 경기.